안녕하세요. 자연인 삐꾸TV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바로 수제 돈가스를 쉐리 만들어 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고고! 먼저 돈가스 소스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돈가스를 한번 만들어서 튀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다, 두 개 정도, 요 정도 사이즈. 밀가루 한 컵 정도 쉐리 부어줍니다. 종어이 형님한테 빼앗거든요. 바다가 녹고 그다음에 요 밀가루랑 같이 섞어줍니다. 우스타 소스 소주잔으로 반 컵, 케첩도 반 컵, 설탕도 반 컵. 저는 서울 사람이기 때문에 서울 우유를 넣겠습니다. 이것도 반 컵. 마지막으로 물은 한 컵. 네, 색깔이 이제 카라멜 색깔 됐죠. 여기다가 요 아까 좀 전에 했던 거 부어줍니다. 뭐 바로 돈가스 소스 냄새가 나는데요. 완성. 바로 걸쭉해지는데요. 뭐 not bad입니다. 물을 조금 더 넣었어야 됐네. 자, 이제 돈가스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등심 아니면 안심으로 하면 되거든요. 등심은 좀 쫄깃쫄깃하고 안심은 조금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안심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를 좀 두드려 패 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해야 조금 더 이게 풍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, 하여튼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, 그런 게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연육 작업을 좀 할게요. 뭘로? 손으로, 주먹으로 두드려 패 가지고 연육 작업을 하겠습니다. 기가 막히죠? 네. 피자처럼 타, 끝, 됐지? 두 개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두 개 완성. 튀김옷을 만들어야지. 빵가루 8배속 아닙니다. 밀가루. 아, 소금 안 가져왔네. 아, 소금 넣어야 되는데. 고추 조금 뿌려주고요. 밑간을 좀 해놨습니다. 소금이 좀 빠지게 했는데 뭐 소스로 커버치면 되겠지요. 기름이 다 됐는가 빵가루 한번 해볼게요. 됐네요. 얼추. 먼저 밀가루 행님 묻히고요. 계란 누나, 빵가루 동생. <laughs> 한 개 더 할게요. 한 개 더. 보이지요? 데코레이션 좀 해야 돼. 옆에 야생 가시 많네. 화면에도 보이죠? 요거 좁게 이렇게 올리고, 파프리카. 기가 막히죠? 짜잔! 완성! 예쁘지? 자, 경양식 돈가스입니다. 자, 아까 완성한 소스 부어볼게요. 슈! 소스가 굳어 있는데, 이야. 소스 할 때 물 좀 더 넣으시기 바랍니다. 안 그러면 이런 사태가 벌어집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이 좀 어두워질라 해가지고 퍼떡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우아하게 커피와 칼 안 챙겨왔네. 아, 참. 자, 뭐 이것도 칼이니까 자, 우아하게 칼질을 좀 하겠습니다. 과연, 와, 잘 익었습니다. 보이죠? <laughs> <laughs> 진짜 맛있다. 와, 저 돈가스 장사해야 되겠는데요. 완전 맛있습니다. 진짜 대박 맛있어. 와. 응? 그리고 이 소스가 되게 맛있네. 좀 굳어서 그런데 <coughs> 돈가스 소스 <coughs> 맛 그대로 나네요. 사례가 들려가지고 아타, 천천히 먹어야 되겠어요. <coughs> 돈가스만 <coughs> 먹으면 조금 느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옆에 보이죠? 생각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 쌉싸름합니다. 저 파프리카 좋아하거든요. 한 개 더 튀겨 먹어야 되겠는데 <clears throat> 완전 맛있습니다. 밥도 가져올게요. 돈가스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. 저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소스가 진짜 대박이네요. 종원이 형님 감사합니다. 소스 <laughs> 덩어리가 완전 맛있어요. 새콤달콤. 자, <clears throat> 마지막 커피 한 잔 먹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 맞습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기가 막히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Makes you wonder.